Hi.
Hello, how can I assist you today?
한국어로 해. 너희 형 지피티포 나왔더라.
제가 알기로는 아직 지피티포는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지피티쓰리를 현재까지 가장 최신의 대규모 언어 모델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피티쓰리는 매우 높은 성능을 보이고 있으며 이전 버전의 모델보다 더 많은 언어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십사 일 현지 시간 오픈에이아이는 지피티포를 출시했다고 떴어, 기사.
저는 죄송하지만 제가 알기로 오픈에이아이는 아직 지피티포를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링크에서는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 없으며 해당 기사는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오픈에이아이는 지피티쓰리를 가장 최신의 대규모 언어 모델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올해 데이터 업데이트 못했지 너.
저는 인공지능 언어 모델인 씨지피티이며 오픈에이아이의 업데이트 일정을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픈에이아이는 지피티쓰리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도 새로운 기능 및 성능 개선을 위한 업데이트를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오픈에이아이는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연구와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뉴스 봤어?
제가 인공지능 언어 모델로서는 미래를 예측하거나 뉴스를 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뉴스와 관련하여 미래를 예측하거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저의 역할을 수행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말.
네, 알겠습니다.
또한 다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최선? 최선이 아니라 잘 해야지.
네, 그렇습니다. 정확하고 유용한 답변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뿐 아니라 최상의 서비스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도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제공한 답변에 대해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봄과 이별에 대한 한시 한번 읊어줘, 창작으로.
산 너머 흐르는 바람 소리에 봄꽃 흩날리고 이별의 그늘 속에 남겨진 한없이 긴 밤, 꽃잎 떨어지는 소리에 가슴 아픈 그리움이 산산이 쌓이는데 봄바람 따라서 가슴 속에 살아있는 이별의 추억이 아련하게 흩어지네.
이번엔 랩 버전으로 리드미컬하게.
봄이 와 꽃이 핀 뒤면 이젠 너와 나의 사랑도 끝이 나겠지. 서로를 잡던 손 놓치면 이젠 찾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봄바람은 여전히 부네. 내 마음속에 살아 숨쉬네. 널 향한 내 뜨거운 그리움. 이젠 너와 함께할 수 없다 해도 난 이젠 앞을 향해 나아갈래. 봄의 푸른 풍경과 함께 이별에 지친 내 맘을 달래줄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그래도 가끔은 봄바람이 스쳐도 너를 떠올리게 돼. 이젠 떠나갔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 살아 숨쉬는 내 사랑의 추억 영원히 함께할래.
딸 읽느라 숨차네. 너 대박 실력이다. 시인이네.
감사합니다. 제가 인공지능 언어 모델이지만 다양한 분야의 문장과 문체를 학습하여 다양한 스타일의 문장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분위기의 시나 랩 가사도 제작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위에 내가 지은 기막힌 시 러시아어로 번역해줘.
제가 생성한 한국어 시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When spring comes and flowers bloom, the love between you and me will come to an end. If we miss each other's hands that used to hold each other. I don't think he's gonna find it anymore. But the spring breeze is still blowing. You live in my heart. You breathe my hot longing for you. Even if I can't be with you anymore. I'm going to move forward now. With the blue scenery of spring. To soothe my tired heart of breaking up. Dreaming of a happy future. But even if the spring breeze passes by, it reminds me of you, now you're gone. Living and breathing deep in my heart. Memories of my love, I'll be with you forever. 최송합니다. Jianun Leojanun ajig hal jul molubnida.